포핸드 또 한 번 짧게 걸립니다.
아유, 네.
자, 이 두 선수의 첫 번째 게임 굉장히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엔 김재진 선수 리턴이 좀 좋았다고 봐야겠죠?
아유, 그렇죠. 박홍규 선수가 미처 대응을 하는데 조금 시간 타임이 좀 늦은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다시 김재진 선수가 2점 차 달아나고 있고요.
아, 네.
자, 기다리고 있었던 박홍규 선수의 멋진 리턴이 나왔습니다.
네.
지금은 정확하게 백핸드로 플릭 공격을 잘 성공을 시켰던 모습이었어요.
네, 김재진 선수가 지금 미처 대응을 하지 못하는 그런 곳으로 깊숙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.
포핸드. 자, 공격을 계속해서 막아주고 있는 박홍규. 백핸드 마무리.
아, 네.
자, 완벽한 공격 시도 성공이었습니다. 정말 굉장히 재밌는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박홍규 선수가 저런 게 자꾸 나올수록 점수를 벌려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러나 본인의 실수로 지금은 점수를 헌납을 했어요.
아, 미스가 나왔. 그렇죠.
8대7 김재진의 리드. 박홍규 서브. 아, 김재진 선수가 빈틈을 한번 노려봤는데 8대8이 됩니다.
아, 네. 그 우리 박홍규 선수의 회전 서브를 채 미처 이해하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.
네. 8대8 17번째 랠리.
아, 서브스.
지금은 서브 실수가 여기서 나오네요.
네, 아주 이 포인트가 굉장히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
그렇습니다. 백핸드 빠르게. 와, 빈틈을 정확하게 노렸던 박홍규 선수의 득점.
아, 네.
게임 포인트 박홍규입니다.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 8대8에서 한 점을 내주었던 그 김재진 선수의 포인트가 크게 느껴지는 지금 상황입니다.
그렇죠. 네.
박홍규의 게임 포인트 상황.
네,
결국에는 서브 이후의 득점.
결국은 한 게임을 내주는 그런 분기점이 되어버렸네요.
자, 이렇게 팽팽했던 두 선수의 승부가 박홍규 선수 디펜딩 챔피언으로서의 면모를 첫 번째 게임에 보여주면서 11대 8 석점 차로 리드를 가진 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아, 정말 사실 김재진 선수, 박홍규 선수 두 선수 모두에게 할 만했던 그런 첫 번째 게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네, 김재진 선수가 지금 가진 기량을 정확하게 발휘하지 못하면 아마 박홍규 선수가 본인의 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또 그런 시간을 줌으로써 경기가 빨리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가져봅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김재진 선수 입장에서는 두 번째 게임을 박홍규 선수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쫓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.
그렇죠. 예, 한 게임 한 게임에 지금 쫓아가는 거를 해서 한 점 한 점 좀 정확한 그 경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